열린K 시간입니다. 오일팔 민중항쟁이 올해로 사십사 주년을 맞았습니다. 각 지역에서 다양한 추모제와 기념행사 준비가 한창인데요. 전북에서도 역대 최대 규모의 기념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이석환 전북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 이사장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어느새 사십사 주년을 맞았습니다.
네.
이제 반백 년의 시간 정도가 이제 흐른 건데 오일팔 민주항쟁에 대한 재조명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올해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예, 올해 예, 민주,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사 주년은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이세종 열사가 오일팔 민주화운동 첫 희생자로 국가로부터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에, 그런 해이기 때문에 천구백팔십 년 에, 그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새롭게 조명되는 그런 해이기도 합니다. 에, 이세종 열사께서 어, 희생당한 지 벌써 사십사 년이 지났는데요. 어, 이로써 전북대학교와 우리 전라북도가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진원, 진원지와 성지라는 사실이 비로소 역사 한 페이지로 기록되었고요. 또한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광주와 전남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어, 전, 전북을 비롯한 전국적인 항쟁이었다는 역사적 사실을 대한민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에, 인정하며 또 대한민국 민주화운동사가 어, 재정립한 해라고 어, 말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올해 전북에서는 역대 최대 규모로 오일팔 추모제와 기념행사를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저희 이번 오일팔 사십사 주년 기념행사의 슬로건은 모두의 오월, 하나 되는 오월인데요. 우리 전북에서는 약 백육십여 개의 전북 지역 시민사회 단체가 총 결집하여 오월 십칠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전북대학교를 중심으로 전북 곳곳에서 각종 행사를 열기로 계획했습니다. 먼저 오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에 전북대학교 이세종 광장에서 사십사 주년 기념식과 추모식이 열리는데요. 이 추모식에서는 전북대학교 재학생에게 장학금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기념식에 앞서 이세종 열사 학술 세미나가 열리고요. 또한 오월 십팔일에는 오일팔 민중항쟁 전북 도민순례단이 결성되어 광주, 전주, 김제 일원을 순례하게 됩니다.
또 제삼 회 오일팔 전북영화제도 개최합니다. 그리고 이세종 열사 유품 및 오일팔 민중항쟁 사진 전시회가 오월 십칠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약 보름간 전북대학교 박물관 일 층에서 관람객들을 만나게 됩니다.
예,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가 되고 있는데 어, 오일팔 민중항쟁 최초 희생자인 이세종 열사를 집중 또 조명하고 어, 오일팔 민주화항동이 전북에서 어떻게 또 펼쳐졌는지 들여다볼 수 있는 학술 세미나 얘기를 좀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예, 그렇습니다. 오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요. 예, 전북대학교 박물관 강당에서 이세종 열사를 주제로 한 학술 세미나가 먼저 열립니다. 오일팔 민중항쟁 최초 희생자 이세종 열사를 국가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의미를 집중 조명하고 기념사업 방안과 방법 등을 모색하여 전북특별자치도민은 물론 전 국민에게 이세종 열사를 널리 인식시키고 또 지역사 교재는 물론 검인정 교과서에 수록되는 토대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또 하나는 오월 삼십일일 오후 두 시에 우석대학교에서 세 번째로 열리는 사십사 주년 오일팔 민중항쟁 기념 전북학술제가 열리는데요. 천구백팔십 년 광주항쟁 전북지역 연대투쟁을 주제로 한 오일칠 신흥고등학교 시위, 그리고 전주시 고등학교 연합, 유인물 배포 투쟁 등을 조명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월 중에는 오일팔 최초 희생자 이세종 열사가 정부 인정 사료 헌정식과 문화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조금 전에 잠깐 이제 오일팔 전북 영화제에 대한 얘기도 어, 짧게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게 이천십팔 년이랑 이천십구 년에 열렸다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잠깐 중단이 됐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 재개가 되면서 어떤 영화들이 준비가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예, 그동안 오일팔 전북영화제는 오일팔과 관련된 영화뿐만이 아니라 근현대사의 아픔을 간직한 영화들을 상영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의 호응을 얻은 바 있습니다. 이번 영화제 역시 오월 십팔일에서 오월 십구일 이틀간 전북대학교 학술문화관에서 마련됩니다. 오일팔 민중항쟁을 소재로 한 송암동, 또 천구백팔십, 또 김군 이 세 편의 장편 영화를 상영하고요. 양림동 소녀 등의 단편 영화를 세 편 정도 상영을 하게 됩니다. 에, 도민들과 대학생을 비롯한, 비롯한 청년 세대들이 치열했던 민주화 아, 운동 현장을 영상으로 체험하고 또 서로의 삶을 격려하고 재충전할 수 있는 그런 내용과 일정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지금의 민주화의 기저라고 할 수 있는 오일팔을 좀 돌이켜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사실 전북에는 이세종 열사뿐 아니라 오일팔 관련 희생자가 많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올해 사십사 주년을 맞았으니까 이분들의 희생 정신도 좀 재조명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당연하죠. 예, 우리 지역에는 이세종 열사와 당시 현장을 지키고 이후에도 투쟁을 전개했던 동료들과 또 선후배, 선후배 후배를 이었던 오일팔 민주화운동 국가 유공자 모임인 전북 오월 동지회 회원들이 있습니다. 또 광주 항쟁에 직접 참여하여 총격으로 숨진 원광대학교의 한의대 재학생이었던 임균수 열사가 있고요. 또 오월의 참상을 알리는 연대투쟁을 한 신흥고 학생들이 있습니다. 특히 신흥고 학생들이 펼친 오이칠 시위는 전국에서 유일한 고등학생들의 시위였습니다. 당시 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 시위에 함께한 학생들은 모두 천오백 명이 넘는데요. 한 학생이 호소문을 절절하게 낭독한 뒤에 학생 모두가 교문을 향해 나가려고 했습니다만 이미 이때 계엄군과 경찰들이 교문을 봉쇄하고 어, 하늘에는 헬기 두 대가 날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로써 학교는 오 일간 휴교를 하였고 스물다섯 명의 학생들이 무기정학 등의 중징계를 당했는데요. 아직도 고교 재학 상태의, 제적 상태인 이분들의 명예가 빨리 회복되어야 할 것이고요. 어, 그리고 또 올림픽이 열린 천구백팔십팔 년 에, 명동성당에서 에, 자결하며 에, 군부독재 퇴진과 에, 조국 통일을 외치며 산화한 조성만 열사가 있습니다. 이세종 열사, 임균수 열사, 조성만 열사, 에, 그 밖에도 이름 없이 쓰러져간 열사들의 뜨거웠던 행적도 어, 계속해서 발굴되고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아, 이번 사십사 년 기념행사에서는 이세종 열사, 임균수 열사, 또 조성만 열사의 모교에서도 추모식이 열리고요. 당시 신흥학교 오이칠 시위를 주도하여 고초를 겪었던 박영화 씨가 독일에서 잠시 귀국해 오는 오월 이십이일 명예 졸업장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
예, 그럼 전북의 오일팔 행사를 어떻게 하면 참여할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전해주시죠.
예, 예, 추모제와 기념행사, 영화제, 예, 많은 또 학술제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습니다. 우리 전라북도 도민들께서 어, 적극적인 성원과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어, 또 이번에 오일팔 민중항쟁 에, 전북도민 순례단에 참여할 분들은 미리 신청을 하-, 해서 함께 에, 동참했으면 합니다. 에, 자세한 것은 우리 전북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와 전북 오월 동지회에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남은 기간 행사 준비 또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